구독자 10만 넘으면 주는 실버 버튼을 구독자 46만일 때 열어보면 기분이 어떤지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유튜브야 고마워. 솔직히 저희가요 유튜브를 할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거든요. 아니, 그 전에 저 일단 이거 박스 좀 한번 열어볼게요. 귀엽죠? 그래가지고요, 저희 서울 드라마 어워즈가 아무래도 지구 최초로 열린 국제 시상식이다 보니까 글로벌한 스타들이 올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잖아요. 그렇다 보니 팬분들도 굉장히 글로벌한데, 우와, 어쨌든 외국 팬분들은 최애가 상 받는 모습을 생중계로는 못 보실 테니까 유튜브에 올리면 100명이든 1000명이든 더 행복해질 수 있겠다, 뭐 그런 생각을 한 거죠. 하하. 그리고 이야, 우와, 감상 좀 할게요. 실은 말입니다. 저희 채널은 담당자가 따로 없어요. 시상식을 준비하는 저희 프로그래머들이 각자 자기 업무 하다가 이거다 싶은 장면은 알아서 바로바로 올리고 있거든요. 오, 산다라박 영어 발음 치인다. 이건 올려야지.
눈주름도 많이 생기고. <laughs>
오, 박보영 배우가 실언을 했네. 이건 올려야지. 너가 저런다! OST는 못 참지. 도민준 못 참지. 박보검도 못 참지. 이런 열정 어떤데? 요! 저희는 이렇게 틈만 나면 여러분들이 흥미로워하실 만한 콘텐츠를 고민하고 기획하면서 이 채널과 함께 올해 서울 드라마 어워즈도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이 이 은빛 선물에 가득 담아주신 기대와 사랑에 금빛으로 보답드릴 수 있도록 더 노력할게요. 여러분 고맙습니다.